오늘 말씀은 미가서 6장 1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앞에 보내느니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의 뜻을 보이십니다. 그런데 그 뜻을 보이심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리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1절 말씀부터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는 일어나서 산을 향하여 변론하여 작은 산들이 네 목소리를 듣게 하라 하셨나니 너희 산들과 땅의 견고한 지대들아, 너희는 여호와의 변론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과 변론하시며 이스라엘과 변론하실 것이라. 변론이라고 그러니까 좀 딱딱하죠. 근데 그게 아니라 이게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과 대화하는 걸 좋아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말씀해 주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하나님과 함께 대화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3절 말씀에 보면은 이르시기를 내 백성아, 내가 무엇을 네게 행하였으며 무슨 일로 너를 괴롭게 하였느냐. 너는 내게 증언하라. 내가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어 종 노릇하는 집에서 속량하였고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네 앞에 보냈느니라. 내 백성아, 너는 모압 왕 발락이 꾀한 것과 브올의 아들 발람이 그에게 대답한 것을 기억하며 싯딤에서부터 길갈까지의 일을 기억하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공의롭게 행한 일을 알리라 하실 것이니라. 하나님이 근데 특별히 또 변론이라고 표현하신 이유는 그 대화 가운데서도 우리가 고통 가운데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옳으냐라고 물어보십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이 잘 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애굽에서 힘겹게 부르짖을 때에 내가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보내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미리암은 모세의 누이죠. 하나님께서 구별하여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사람들을 보내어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쫓아 광야를 지나 그 어려움을 지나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이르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나님은 공의롭게 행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 발람의 조언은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우리가 오히려 어려울 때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지할 곳이 없어서 하나님을 바라보지만 모든 규율이 풀리게 되면은 오히려 사람이 방탕하게 되고 자신이 자유롭게 하면 더 하나님을 잘 섬길 것 같지만 그곳에서는 인간의 안목에, 인간의 계획에 유익한 대로, 자기 스스로의 판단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의 정의가 아닌 사람의 욕심을 쫓아 살아갈 수밖에 없음을 이야기해 주십니다. 그래서 세상의 교훈을 쫓는다는 거예요. 세상의 일로 만족을 누리려고 시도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세상의 방법을 통하여 우리에게 축복해 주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6절 말씀부터 9절 말씀까지입니다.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여호와께서 성읍을 향하여 외쳐 부르시나니 지혜는 주의 이름을 경외함이니라. 너희는 매가 예비되었나니 그것을 정하신 이가 누구인지 들을지니라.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공의를 요청하시되 그 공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인데 그것은 제사를 드릴 때에 드리는 많은 숫양이나 소나 제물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외적으로 취하는 그 어떤 것으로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건 원래 하나님 것입니다. 그곳에서 내가 얼마만큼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구별하여 드리냐를 하나님은 기뻐하시지, 하나님은 남들보다 많이 아니면 사람들이 칭찬할 만큼 드리는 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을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선하고 진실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내가 너에게 구하는 것은 그 외적인 것이 아니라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정의와 사랑과 겸손을 요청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공평한 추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그 사랑의 마음을 담아 함께 베풀며 함께하는 이들을 사랑 안에서 품어주고 위로하고 격려하며 나아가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그 모든 일 가운데 목을 곧게 세운 교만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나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이 모든 것을 행하는 것을 하늘의 지혜라고 이야기한다면 하나님은 오늘 지혜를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지혜는 주를 경외함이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하나님 앞에 묻고 하나님이 뜻하시는 바를 구별하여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우리 가운데 나타내셨습니다. 그것은 외적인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믿음의 모습을 지키라. 그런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는가? 10절부터 12절 말씀을 보면 악인의 집에 아직도 불의한 재물이 있느냐? 축소시킨 가증한 에바가 있느냐? 네가 만일 부정한 저울을 썼거나 주머니에 거짓 저울추를 두었으면 깨끗하겠느냐? 그 부자들은 강포가 가득하였고 그 주민들은 거짓을 말하니 그 혀가 입에서 거짓되도다. 결국 악인들은 어떤 사람인가? 자신의 세상적인 유익만을 쫓아서 거짓추를 만들고 또 거짓 에바라는 것은 모든 것을 잴 때에 부정하게 재고 세상 가운데 자신의 욕심을 채우는 데만 급급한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결국은 하나님을 떠나서 거짓을 행하기 때문에 하나님 없는 것처럼, 하나님이 보지 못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을 만유리 여기는 죄를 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결과는 어떻게 되는가? 하나님을 떠난 백성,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하고 거짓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13절 말씀부터 보면 그러므로 나도 너를 쳐서 병들게 하며 네 죄로 말미암아 너를 황폐하게 하였나니 네가 먹어도 배부르지 못하고 항상 속이 빌 것이며 네가 감추어도 보존되지 못하겠고 보존된 것은 내가 칼에 붙일 것이며. 아무리 먹어도 뭐라 그러세요? 속이 허하다는 거예요. 채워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게 욕심의 특징이에요. 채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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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지 않는 것. 그리고 아무리 감추어도 감추어도 감춰지지 않는 것. 아무리 거두고 거둬도 결국은 칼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다 빼앗기고 만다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매가, 하나님의 때가 이르렀을 때에 그게 축복의 때가 아니라 심판의 때가 된다는 거예요.
악한 재물과 악한 방법은 결국은 아무런 소용이 없음을 이야기하십니다. 계속해서 네가 씨를 뿌려도 추수하지 못할 것이요 감람 열매를 밟아도 기름을 네 몸에 바르지 못할 것이며 포도를 밟아도 술을 마시지 못하리라. 결국 내가 아무리 수고하고 노력한다 할지라도 그곳에 아무런 생산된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짜도 기름이 나오지 않으니, 밟아도 즙이 나오지 않으니, 그것을 거둔 수고도 밟는 수고도 짜는 수고도 다 헛된 시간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하나님이 만지지 않으시면 이 땅의 모든 것은 아무런 소용이 없다고 오늘 말씀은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결국 16절 말씀에 보면 너희가 오므리의 율례와 아합 집의 모든 예법을 지키고 그들의 전통을 따르니 내가 너희를 황폐하게 하며 그의 주민을 사람의 조소거리로 만들리라. 내가 내 백성의 수욕을 담당하리라. 오므리는 이스라엘의 6대 왕입니다. 이 시므리를 이제 넘어서서 오므리가 왕이 되게 되는데, 오므리가 왕이 된 다음에 여전히 우상을 섬기고 죄악을 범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합은 그 다음에 7대 왕으로 세워졌는데 역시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은 오므리와 아합 왕을 들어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세상에 세워진 왕이 아무리 세상의 권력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지 않는 그 어떤 권력도 축복받을 수 없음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시면서 하나님은 이 땅 가운데 우리의 소망이 어디에 있는가? 세상의 왕의 권세와 세상의 명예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 오늘 요청하신 정의와 사랑과 겸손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소망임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다시 한번 믿음을 채우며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완성할 수 없는 사랑과 정의와 겸손을 완성하셨습니다. 그래서 어린 양의 보혈로 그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순전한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를 씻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겸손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겸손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활과 생명과 능력으로 붙잡아 주시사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미가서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보이실 때에 우리는 다시 한번 세상에 속해 있던 우리의 모든 마음을 다 거두고 오직 하나님 앞에 오늘 말씀대로 순종하여 정직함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의 모습과 또한 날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